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오늘 요한일서 44강으로 지난주에 이어서 기독교의 본질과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 그 두 번째 시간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세례식이 있기에 말씀을 좀 짧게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한일서 4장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기독교의 본질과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 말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나뿐만 아니라 당신도 사랑하십니다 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나와 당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입니다. 이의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은 인종과 성별과 나이와 문화와 계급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백인부터 황인, 흑인, 어느 인종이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종이나 왕이나 대통령이나 신하나 그와 상관없이 그들을 동일하게 사랑하신다는 게 바로 기독교의 본질이고 핵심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계명합니다. 이같이 11절이죠. 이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심과 같이, 이같이 사랑하심과 같이 인종과 성별과 나이와 문화와 계급에 상관없이 사랑할 수 있는 믿음과 힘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기독교의 복음이요. 이게 바로 기독교의 복음의 핵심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과 11장에서 말씀하신과 같이 하나님의 구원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열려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오직 유대인에게만 구원이라는 유대 선민 사상에 있었던 그들을 이제 그곳에서 벗어나서, 그 틀에서 벗어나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에 들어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을 비롯한 여러 사도들은, 주의 거룩한 사도들과 복음 전하는 자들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자손이 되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선포합니다. 우리 함께 갈라디아서 3장 말씀을 가봅니다. 갈라디아서 3장 말씀 가봅니다. 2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잇는 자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가 되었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이 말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여 입으로 시인하는 자들에게 세리와 같은 간단한 의식을 통해서 기독교 공동체 일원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의 신분도 하나님의 자녀로 상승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동일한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요, 동일한 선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존중되어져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평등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평등하다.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모두 평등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주에 살펴본 골로새서 3장 11절 말씀과 같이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나 차별이 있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차별이 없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곳에는, 그 공동체는 차별이 없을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한 한 사람 한 사람 그 개인 개인에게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그 안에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또 다른 이름 임마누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공동체에 그들의 신분도 이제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이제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어떠한 공동체라도 그곳을 곧 교회라 말하였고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임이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초기 교리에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평등하다는 것을 가르치면서 자연스럽게 인권이 발전하게 된 것이죠. 인권이라는 것은 사람의 권리인 것이죠. 사람의 권리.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들의 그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유로워서야 할 권리, 죄로부터 해방돼야 될 권리, 누구에게나 평등해야 될, 평등하게 대우받아야 될 권리, 생명이 존중받아야 될 그런 여러 권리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그 생명이 보존되어지고 지켜져야 될 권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남자나 여자나 어른이나 어린아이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라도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동등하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동등하게요. 어떠한 조건도 어떠한 다른 여건도 환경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들에게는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당시에 로마의 지배를 받았고 오랫동안 종속관계가 형성되어졌던 사회 문화에 있어서는 쉽게 납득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특별히 당시에 로마가 지배하였던 시대에서는 왕을, 황제를 신의 아들이라 명하였고 오직 신의 아들은 오직 왕만이 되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인식이었기 때문에 이 말은 오해의 소지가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로마에서 기독교 핍박을 시작되어진 그 시발점도 이 내용과 관련돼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동등하다, 이 말씀이 로마 황제의 귀를 거슬리게 했던 것이죠. 로마에 있는 권력자들의 귀를 거슬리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핍박이 더욱더 거세지게 됩니다. 황제나 왕이나 관료나 선생이나 주인이나 종이나 부모나 자녀가 동등하다라고 오해를 샀기 때문입니다. 이는 기독교의 단면만 보았기 때문이죠. 아니죠. 기독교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오해했던 것이죠. 이렇게 오해해서 나온 사상이 바로 공산주의 사상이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사도 바울은 구원에 있어서의 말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부여하신 인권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평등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평등은 구원에 관련됐던 이야기였습니다. 구원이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난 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니 꼭 하나님의 신의 아들은 꼭 왕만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신의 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들은 바로 신의 아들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산주의나 무정부나 또 무질서를 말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11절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던 골로새서 3장 말씀을 보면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이나 스구디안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있을 수 없다라고 골로새서 3장 11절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연결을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17절로 가봅니다. 11절까지만 보면 모두가 평등하니 이제는 나는 명령받을 필요도 없다. 오직 하나님께만 복종하고 세상법이나 사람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할 필요가 없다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17절로 연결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일에나 다 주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하면서 18절 아내들아 남편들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20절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님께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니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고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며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23절 모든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분명 그 골로새서 3장 11절에서는 모두 다 평등하다, 그리스도 안에서 평등하다라고 말하였으나 그 평등에 대한 이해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7절, 18절, 19절에서 23절까지 질서를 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3절 말씀 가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라고 말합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사람의 말이나 세상법을 지키지 않아도 돼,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제 도리어 이제 성도로서 도리어 세상에 있는 모든 제도를 순복하고 순종하라고 말합니다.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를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상주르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도 하라고 말합니다. 당시에 이 총독들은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당시에는 로마가 지배했기 때문에 각 지역들을 분할해서 총독들이 관리했었습니다. 대통령과 같은 사람이겠지요. 오늘날은요, 한 지역에 다스리는 자가 됐으니까요. 그들에게 뭐하라? 복종하라 하는 것입니다. 나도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의 자녀니까, 나도 신의 아들이니까 나와 당신과 동등해. 내가 왜 당신 말에 굴복해야 되느냐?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남성과 여자가 동등하다는데 왜 내가 남편 말에 복종해야 되느냐? 엄마와 아버지가 이제는 다 동등한데 내가 왜 엄마와 아버지의 말에 복종해야 되느냐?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상이 어느 사상이에요? 공산주의 사상이었던 것이죠. 모두 다 평등이라는 걸 외치면서 실질적으로 그 평등은 한쪽으로 기울어진 운동장처럼 한쪽에만 그 권력이 집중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질서를 말하였고 그 질서 가운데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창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로 이 일에 마땅히 행할 일들을, 성도로서 합당할 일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보여 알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13장 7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3장 17절 말씀에 모든 자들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는 자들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는 자들에게 관세를 바치라 라고 말합니다. 세금을 잘 내라 이 말이죠. 오늘날 같은 말은요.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경찰 보면 끔찍끔찍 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래요? 원래 경찰은 우리에게 있어서 그러한 모습을 갖게 했습니다. 제복을 입고 군인들을 보면서 두려워할 것을 두려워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존경할 자를 존경하게끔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모습인 거라는 거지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나도 신의 아들인데, 나는 신의 법을 따르는 사람이요, 나는 신의 법을 지키는 자이기 때문에 세상 법을 지킬 필요 없어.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질서를 지켰고 그 질서 안에 순복하는 것을 배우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도의 합당한 태도라는 것입니다. 자고한 마음과 교만한 마음과 오만한 마음들을 우리로 품지 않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육체를 입고 오실 때 하나님과 동등한 본체이셨으나 육체를 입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의 겸손을 배우고 그분의 삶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여 오신 이유가 바로 우리를 구원코자 함이니가 같이 우리가 겸손히 행하고 오만하지 행하지 아니하고 거룩히 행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8절 말씀에 그러므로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한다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배려, 그 사람을 배려해주고 그 사람의 입장을 맞춰주고 그 사람의 생각을 맞춰주는 것입니다. 남편으로서, 부모로서 존중받아야 될 것을 존중받게 하였고 직장의 상사는 상사로서 존중받게 해줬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사랑하는 법이었습니다. 직장의 상사를 나와 같이 동등한 자기 직원인데도 자기가 동등한 입장에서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마땅히 존중받을 자로서 대해주는 것이 내가 그를 사랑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동일한 동등한 발언을 하고 싶어하고 동일한 권력을 갖고 싶어하면 어떻습니까? 분쟁과 다툼이 일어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곳에서 보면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도로서 성령을 따라 합당히 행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기독교의 본질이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지 못하고서는 결코 사랑으로 행할 수 없는 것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기억하고 찬양하고 우리 마음의 말씀으로 기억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도들은 말이나 지식에만 머물지 아니하고 실제적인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하며 살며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단순한 어떤 교리나 이론이 아니라 기독교적인 삶을 규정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되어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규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 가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는 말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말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거짓말하고 속임수를 사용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직 자신의 이익을 위하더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체면, 자신의 입장, 자신을 위주로 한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배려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상대방을 배려해서 하는 행동이 아니라 오직 자신의 공동체, 오직 자기 유익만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좀 더 좁은 의미로 말한다면 오직 자기 가족만, 오직 자기 것만. 가족들도 그러잖아요. 가족들도 오직 자기 것만 하는 거예요. 자기 것만. 심지어 부부 안에서도 그러죠. 오직 자기 것만 해요. 그러니 성경에서 이러한 부분들이 사랑이 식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좀 더 넓혀서 확장해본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직 자기 교회만, 오직 자기 교단만 이렇게 하는 모습들이 사랑이 식어져 가고 있는 모습들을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교단을 넘어서더라는 것입니다. 교파를 초월하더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가정 안에서도 어떻습니까? 내 위주의 않더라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이지 아니하고 헌신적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항상 어떻습니까? 항상 하지 않는 자들과 행동하지 않는 자들은 변명이 많고 입술에 속임수가 많고 입술에 거짓이 많더라는 것입니다. 그의 삶이 항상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함을 영지주의적 가르침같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말은 아는 소리는 하나 그의 삶이 합당하지 못한 것이죠. 말과 행동이 서로 엇나가는 그 모습을 성경은 계속해서 지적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질이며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은 거짓된 교훈과 거짓된 말과 거짓되고 가식된 삶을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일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요, 이로써 거짓된 자들을 분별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걸로서요? 이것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서 거짓된 자를 분별할 수 있다라고 요한일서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믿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온 만물을 창조할 뿐만 아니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망, 권세에서 우리가 해방이 되었고 죄로부터 해방이 되었고 죄의 씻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받았고 그의 대속의 은총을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을 통하여 이 시간에도 교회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각 성도들의 모든 삶 속에서 인도해 주시고 그들에게 성령으로 감동해 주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독교의 본질이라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복음의 본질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믿고 담대히 세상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